피톤치드 수송 나라와 세움라이프 대표 박흥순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이제 요번에 이제 끼마켓에 참석하게 된 것은 그 이광기 대표님하고 중소기업 유통센터 거기에서 인연이 돼 갖고 이렇게 참석을 하게 됐는데요. 아이티 난민 돕기에 이렇게 한 달에서 자선사업을 한다고 해서 기꺼이 참석을 하게 됐고, 이렇게 참석을 해보니까 너무 뜻깊고 보람 있는 일 같아서 참석을 하게 됐는데.
저는 피부관리사고요. 그래서 현재 피부관리사들한테 가장 중요한 건 내 고객의 피부가 잘 먹을 수 있는 제품을 준비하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은 미국에서부터 먼저 시작되었고요. 한국에서는 아직 런칭되지 않았어요. 근데 저희 샵에 이광기 대표님이 다니시는 고객님이세요. 그래서 써보시고 좋으시다 하셔서 추천해 주셨어요. 요번에 한번 나와서 해보자 해서 저도 나오게 되었고.
그 사진가 활동을 하시면서 이런 또 행사 기획을 하시는
근데 사진은 많이 못 찍어요. 그냥 요즘은 그냥 뭐 제가 그냥 지나다니면서 그냥 내가 남기고 싶은 글들, 사진들, 뭐 기록들.
예, 그렇죠. 네.
이제 얼마 전에는 제가 이제 이어령 장관님 그 강연하는 거 이제 그거 좀 찍고, 그리고 제 머릿속에는 계속 이제 컨셉을 잡아가고 있죠.
음,
계속 어떤 것을 찍어야 될 것인가. 그러니까 저는 어차피 제가 이렇게 매번을 뭐 사진가들의 어떤 열정만큼 제가 하지를 못하니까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그 컨셉 잡아갖고 아이디어로 해갖고 제가 그걸 이제 촬영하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저는 취하고 있는 거죠.
음, 음.
네.
그 이번 그 아까 보니까 IT에 관련 또 후원 또 이번에 또 행사도 또 기획을 하신 것 같은데.
네. 그렇죠. 제가 이제 항상 이 IT는 제가 어떻게 보면 저에게 뭐 생명, 희망 같은 곳이기도 하죠. 예, 그래서 좀 그곳에 대한 그 다가가는 마음이 좀 진지합니다. 그래서 좀 그 아이들한테 조금 더 제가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해서 뭐 자선 경매를 시작으로, 그리고 제가 그 아이들의 밝은 희망을 찍기 위해서 아이들의 사진도 촬영을 하게 되고, 더 나아가서는 오늘같이 이렇게 끼 마켓을 통해서 아이들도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중요한 거는 함께 기쁘게 살고 행복을 담자. 그래서 이제 이 끼 마켓을 했고, 저도 워낙 이렇게 디자인, 리빙 그리고 먹거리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좀 신선함, 또 새로운 뭐 이런 걸 좀 많이 찾아다녀요. 그래서 뭐 디자인 페어라든가 뭐 다양한 마켓도 제가 찾아가면서 제가 이제 공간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공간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좀 공유를 하는 것도 앞으로 우리가 또 준비해야 할 또 트렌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여기 오시는 뭐 셀러분들도 그리고 저도 서로 좀 기쁨을 좀 향유하고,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좀 나누고, 이제 그런 걸 이제 목적으로 만들었죠. 예.
이번에 또 모르겠 좋은 행사를 하시다 보니까 그 참여 업체들도 아주 많더라고요.
네, 네.
그래, 예, 또 많이 도와주시는 것 같고 한데.
아, 그럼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한 건 이제 다양한 지역에서 또 오신 분들이 많아요. 멀리는 제주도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, 그래서 그 분들한테 항상 감사하죠. 그러니까 제가 항상 걱정하는 거는 이분들이 매출이 많이 나와야 저도 기분이 좋은데, 이제 그게 사실 조금 제가 풀어야 될 숙제인 것 같아요.
아,
예.
근데 행사 기간이, 예, 물론 뭐 준비하시는 분들은 힘이 드시는데 행사 기간이 이틀이라 조금 아쉬운 것도 있어요. 우리 고객 입장에서는.
그렇죠.
예.
예. 하지만 이게 일주일 내내 장사가 잘 되는 곳은 없잖아요. 그래서 가장 손님들이 많이 모이는 그 시간을 우리가 데이터로 뽑아서 그 시간을 집중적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그 에너지를 쏟아붓자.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금토로 했는데, 제가 보니까 이 지역 특성상, 파주라는 지역 특성상 완전히 진짜 주말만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금토가 아니라 토요일로 가야 되지 않을까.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디벨롭 되고, 이제 자꾸 이제 우리가 이제 고민해야 될 숙제죠.
지금 좋은 행사인데 하여튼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. 이광기 사장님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무튼 우리 사진 함께 하시는 우리 <laughs> 동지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. 네, 시간 되시면 또 저희 끼마켓 꾸준히 할 거니까 구경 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